자, 오늘은 아키하바라에 도착을 했습니다. 토요일이라 사람이 엄청 많은데 레트로 게임 가게 몇 군데 한번 돌아보려고 해요. 와, 오늘 진짜 사람 많다. 저기 유명한 라디오 회관도 보이고요. 북오프도 있고 슈퍼포테이토도 있고 그런데 괜찮은 데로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. 오늘 라디오 회관은 줄 서서 들어가네요. 뭐 있나? 무슨 라면집 콜라보 하는 것 같은데 여기 덕후분들이 엄청 줄 서 있습니다. 여기 콜라보 라면을 먹으려고. 저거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나는. 자, 스루가야에 한번 왔습니다. 여기는 레트로 게임 파는 스루가야. 전에도 왔었는데 매번 들르는 곳이죠. 파이널 파이트 1 11,900엔, 악마성이 14,500엔, 마더도 만엔이에요, 만엔. 게임보이 R타입 2가 18,000엔. 와, 가격 씨. 본체 가격은 안드로메다로 갔어요. 이런 게임보이 R 본체가 20만원이 넘어가네. 18,000엔. 플스4가 훨씬 더 쌉니다, 지금은. 위 같은 거는 한 3,000엔, 4,000엔 정도 그때 되고, 위유도 10,000엔 정도면 구매가 가능합니다. 이쪽은 PNG.
운동무 3,400엔. 지난번보다 가격이 올랐죠? 여기가 약간 내려간 거. 베어너클 12,000엔, 용호의 권 9,800엔, 시노비 8,300엔, 마왕연사자 33,000엔, 악마성전설 30,000엔, 배트맨 13,800엔.
などございまして、こちらが今800円で販売しておりますね。で、コントラに関してはちょっと今在庫がないようでございます。大変お待たせしております。
스루가야에 와봤는데 저번보다 가격도 많이 올랐고 일단 뭐 살만한 게 별로 안 보입니다. 레어 칸으로 가는 게임들이 점점 이제 옛날에 레어가 아니었던 게임들이 점점 레어 칸으로 가고 있어요.
ここ今更って感じだったから、去年の7月だって随分遅いなって感じ。
펌핑이면 하나 살만하잖아.
그러게.
携帯室じゃれこれ。カルチャーブレイン。
이거 여기 오프라인에서 파네.
手を出して私に捕まって。ええ、ありがとう、ユイ。
슈퍼 포테이토 뭐 가격.
あら、それは一瞬の出来事だった。
야, 더블 드래곤 꽉팩 27,000엔이야.
爆弾のスイッチをユイとランの体に組み込んだのだ。
비싼 것도 있고 싼 것도 있고 그러네.
つまりユイ。
이거 5천 몇백 엔에 팔고 있었어요.
이거 똑같은 거?
20인치짜리. 그리고 제가
마리오 카트가 왜 여기 와 있냐고. 9,900엔. 아, 상태가 좋은 건가 보다.
상태가 괜찮네요.
기계 예전에도 있던 것 같아, 이거. 색 바른 거. 호열사 1조. 고스트 스위퍼, 메가드라이브 알팩도 이렇게 레어 칸에 있습니다. 타수진이 여기 들어와 있네. 와, 이제 메가드라이브 슈퍼 스트리트 파이터도 레어 칸에, 슈퍼스파가 레어 칸에 있어.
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사실.
베어너클도 레어 칸에 있고. 저는 케이스까지 있는 거 14,000원이네.
저게 차라리 낫지 않아?
잘못 봤다. 40,000엔이다.
4만이요.
게임보이 다 20,000엔대.
저거
게임보이 어드밴스 알팩들 보글보글 알팩 13,000엔.
비둘기계도 25,000원. 아, 신품이 있네.
킹오파 신품이 있네.
젤다.
저세상 프라이스.
플러스 3 해갖고서는 15만 원에 파는데 왜 안 팔리냐? <laughs>
게임기어 게임들 이렇게 있고요. 마도무로, 레이어스, 마왕연사자 한 4만엔대까지 가고요. 이거 보면은 이 메가드라이브 미니 가격이 다 떡상을 했어요. 거의 막 20만원씩.
목캔
패미컴 게임 14,000엔, 4,000엔. 그나마 패미컴 게임들은 이런 알팩들이 있어서 알팩은 그나마 그래도 살만한 가격인 것 같습니다. 아직은 팩이 하도 많이 팔려가지고 이런 건 아직 괜찮네요.
高いね。やっぱテレノブ2万超えてた。
2만 거의. 체르노브 있었는데 2만 넘었었대요.
2万超えて
아, 테라노브 있었어?
예.
왜 못 봤지?
밑에 나가다.
た。2万。
이런 굿즈들 보는 재미도 있고요. 2층으로 왔습니다. 2층에 정확히는 4층. 우와, 듀오알 4만엔.
UR。ああ、いいな。
4, 4万円です。4万
定価より高い。
円。 <laughs> 네오지오 CD 6万円、6万円。
おー、うわー。
X 知ってますか？ X。
知らない。
X와 에뮬레이터 게임.
エミュレーター。
아, 여기는 이제 플스1 기종부터 있는데, 제가 플스1 기종부터는 그다지 아직까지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. PC엔진 있네요. 에어로블래스터 8,000엔, 원평토마전 3,000엔, 원더스완 골든엑스 37,000엔, 32,000엔, 32,000엔. 오, 나 이거 있는데. 비트매니아 14,000엔. PC엔진 휴카드 이렇게 보이고요. DS 게임들, PSP 게임들도 이렇게 보이고요. 가격도 비싸고 이렇게 그다지 땡기는 게 없네요. 자, 제일 위층에는 이렇게 옛날 불량식품이나 오락실 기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뱀병장도 있고요. 네.